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자회사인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ITI 천일 관련해서 임상이 본격화한다는 소식이 나왔죠. 자, 주가는 이십일 이평선에서 유지를 하다가 오늘 결국 종가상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보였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이월 이일 이제 새벽에 첫 번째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는데요. 어, 오늘 새벽에 마감되었던 미증시 하락에 이어서 국내 증시에서도 어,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순매수 흐름이 이어졌는데요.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 관련되는 부분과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피에서 대거 좀 매도를 하는 어떤 흐름으로 이천사백 대 중반까지 내려놓았던 흐름이었는데요. 지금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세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다우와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도 영 점 사일, 영 점 사구 퍼센트 하락세. 자, 중소형주 중심 러셀 이천 같은 경우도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주가 관련되는 선물 관련되는 부분에서 하락하고 있는 것은 결국 이제 연준의 에프오엠씨 결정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베이비 스텝이니 인지 아니면 작년 팔월과 같이 시장의 어떤 기대감을 어, 또 무너뜨리는 어, 이슈가 나올지 굉장히 시장이 좀 긴장하는 어떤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설적인 이제 월가의 좀, 어, 이 투자자죠. 이 제레미 이제 그런슨 관련되는 부분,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어, 일본 버블을 맞췄고요. 에, 그 다음 이천 년도 초반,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이티 버블을 또 정확하게 예측을 했고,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 전에도 미국, 미국의 어떤 부동산 버블을 또 이야기했습니다. 이 코로나 때는 이천이십 년도에 급락할 때 공포 속에서 강력하게 매수를 외쳤다가 그 뒤로는 계속 이제 버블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작년 그리고 올해도 계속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건 스탠리의 마이클 윌슨과 더불어서 가장 지금 강력한 하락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속이 울렁거릴 정도로 지금 여기서부터 오십 퍼센트면 거의 반토막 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경고를 어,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준의 어떤 결과 이후에 시장의 어떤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이제 주목해야 되는 어떤 시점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런 가운데 일월달 시장에서 굉장히 이제 수급에서 어, 달러의 어떤 강세가 약화되면서, 에, 원화의 어떤 환율 흐름과 어, 그 다음에 이제 금리 관련되는 긴축 완화 어떤 기대감으로 특히 이제 미국 쪽, 영국 쪽 이런 어떤 외국계 자금의 유입이 계속 이제 지수 상승을 이끌었는데요. 자, 오늘은 어, 외국인들이 거래소에서 사천칠백오십일억 정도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하고 이제 선물 쪽에서는 어, 순매수 흐름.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원 오십 전 정도 올라가서 그래도 이제 뭐 달러였던 강세가 뭐 되는 것보다는 환율이 천이백 원대에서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거래소에서는 조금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수고요. 코스닥에서는 좀 갈렸습니다. 개인들도 거래소에서는 매수를 해줬고요. 어, 대형주 중심이겠죠. 코스닥 쪽에서는 어, 테마가 여전히 살아있는 가운데 개인들은 좀 매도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승 종목 수는 아, 코스피에서는 좀 더 많은 어떤 흐름이 나왔고요. 예, 코스닥 쪽에서도 어, 지수하고는 좀 상관없이 상승 종목 흐름이 좀 더 많이 나왔던, 그러니까 종목별 어떤 장세 흐름이 시장 전반적으로 좀 나왔던 상황이죠. 자, 에이치엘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 일 주, 여기 일 주 거의 지금 뭐 한 삼 주 가까이 어, 시장 대비 이제 강하지 못한, 이때 양봉 이후로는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는데 그나마 이 이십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어, 그 일주일 넘게 해주다가 오늘은 이제 가격대가 보면 살짝 이제 종가상으로 보면 이십일 이평선이 삼만 육백삼십팔 원이거든요. 예, 여기를 종가상으로 좀 이탈했고 시간에 오십 원 정도 올라서 삼만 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추세 지표로 나타나고 있는 파라볼릭자도 오늘 어떤 캔들이 나오면서 윗단으로 단기 이제 추세 일봉상의 어떤 하락 전환이 나왔습니다. 거래량도 좀 늘었는데요. 공매도 관련되는 매매 비중 자체도 전일보다 늘면서 아, 여전히 여기 이제 뭐 추세 강도 지표가 뭐 강화되는 어떤 국면은 아닙니다만, 아, 일단 거래량이 늘면서 좀 이십일 이평을 이탈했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아, 수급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전일에 이어서 오늘도 좀 매도 흐름이, 어, 나왔습니다. 개인들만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아, 매수를 해주는 어떤 흐름이 나왔고, 장중에 어떤 프로그램 쪽은 에이치엘비는 계속 이제 사거래일 동안에 좀 들어왔는데, 외국인과 기관들이 최근에 어떤 호가 변경 이후에는 어, 수급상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들을 어, 좀 받는 어떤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뭐 기사로는 뭐 특별한 기사가 나오진 않았는데, 이 자회사죠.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사실 작년 이 팔월달 이후에는 어, 데이터 관련되는 분석이 들어가면서 이 시월달에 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아이티아이 일공공일이죠. 아, 일공공공이죠. 어, 거기 관련되는 학회 발표라든지 어, 중요한 어떤 topline 발표의 어떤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자, 이상을 진행한 지가 육 년 정도였고요. 데이터가, 어, 좋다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 이 부분들이 데이터 분석 과정에서 뭐 허리케인 관련된 이야기였는데 그 뒤에 지금 이제 학회에서도 발표가 안 되어서, 어, 사실 이제 이뮤노믹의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언제쯤 나올 것인가, 이게 뭐 중요한 어떤 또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아이티아이 천일은 기존의 천하고 좀 다르고요. 여기 이제 미국 임상 본격화 소식이 아, 미국의 이제 아, 이제 그 국립보건원 산하에 있는 임상정보 사이트죠. Clinical 이제 Trials 여기에 이제 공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 그 부분 먼저 한번 어, 살펴보면요. 여기가 이제 clinical trial 점 gov 사이트인데요. 그래서 ITI 천일로 이제 검색을 하게 되면 하나 딱 뜹니다. 아, 스폰서는 이제 이뮤노믹 테라피틱스가 돼 있고요. 아직은 근데 이제 환자가 이제 모집되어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Recruit, 아, recruit 관련된 status를 보면. 그리고 이제 first posted가 이제 올해 일월 이십육 일에 아, 올라왔다는 소식이죠. 그리고 이제 이 부분 말고는 없는데요. 아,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아, 임상 일상이라는 거죠. 예. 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체 이제 estimated enrollment에서 보면 열 명을 대상으로 한다는 소리죠. 그리고 single group assignment 형태로 돼 있어서 어, 대조군을 뭐 비교한다기보다는 뭐 약의 어떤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위주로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open label입니다. 그러니까 환자나 이제 처방하는 사람이나 이 약이 뭔지를 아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조군이 없는 single group assignment니까 예, 뭐 당연히 open label이 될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 aim 목표는 이제 뭐 참가자 관련되는 부분에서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primary outcome measure를 보시게 되면 이 참가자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독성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adverse event는 이상증후, 그러니까 안전성 관련되는 부분이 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기타 이제 other outcomes measure에도 보면 뭐 여러 가지 어떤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리고 임상을 진행하는 어, 위치 관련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요. Location 관련되는 어, 부분에서는 지금 요거는 이제 어, 그 부분이 될 거고요. 밑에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면, 자, 내용을 좀 보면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안전성과 뭐 내약성, 면역원성, 그 약이 들어갔을 때 몸 안에 이제 면역의 어떤 반응들을 일으켜내느냐, 어, 이제 이런 부분인데 이게 이제 치료 백신이죠. 기존에 아이티아이 천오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어, 치료제고, 여기는 이제 치료 백신으로 어, 좀 별개로 좀 진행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아이티아이 천일 관련되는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이 교모세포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뇌종양에서 보통 우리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 뭐 치명적인 어떤 예후를 나타내는 부분이 이제 이 교모세포종인데요. 뭐 뇌암 중에서 이제 가장 이제 예후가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이제 화학치료제죠. 테모졸로마이드가 이제 어, 승인받고 난 다음에 거의 뭐 십칠 년째 신약이 없는 부분이 이제 교모세포종입니다. 국내에서도 뭐 여러 이제 뭐 네오이뮨텍이라든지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든지 에이치엘비 그룹 중에서도 테라피틱스도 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을 하는데, 다른 이제 암에 비해서 어, 다른 암은 이제 뭐 이 표적 치료제라든지 면역 항암제까지 이제, 어, 여러 이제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이 발전되어 있는데, 이 교모세포종 같은 경우에는 화학치료제라든지 방사선 치료제, 수술 치료제 그, 그 정도밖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다른 암과 좀 다르게, 다른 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이가 되는데, 뇌라고 하는 거는 이제 비비비라는 게 있어가지고 암세포가 이제 밖으로 나가지는 못하는데 다른 부위에서 이제 뇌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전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 조금 이제 타, 다른 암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 근원적인 어떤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이 교모세포종 관련해서 이뮤노믹의 데이터 자체가 어, 일상에서도 굉장히 좋았고요. 보통 이제 오에스가 평균 생존 기간이 한 십이 개월, 십사 개월 정도 나오는데, 어, 아이티아이 천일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뭐 일상에서 이제 사십 개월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요. 이상에서도 이 평균 생존 기간이 십사 개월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어, 좀 준하는 어떤 결과가 나오면 빠르게 이제 가속 승인이 가능한 어떤 부분이죠. 이런 어떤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번에 이제 아이티아이 천일 관련되는 부분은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치료 백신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엔디를 신청한 지 팔 개월 만에 이제 임상에 이제 본격적으로 돌입한다는 이야기들을 어, 올려놨던 거죠. 그래서 이 이뮤노믹 관련되는 부분은 어, 사실 이제 파이프라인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이제 이 부분들이 지금 관심이 되는 거고요. 어, 보통 이제 이 교모세포종에 많이 이제 발현되는 이 거대세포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이게 정상인 같은 경우는 면역이 좋을 때는 이제 이 부분이 어, 나타나지 않는데, 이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있는데, 여기에 이제 피피 육십오 관련되는 부분을 타켓으로 해서 어, 몸 안에 있는 이제 어, 수지상세포 같은 부분들을 해서 공격해서 이제 낫게 하는 어떤 기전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아이티아이 백일 관련되는 부분들도 보면 몸 안에 있는 면역세포인 뭐, 어, 씨디, 어, 일 이제 T세포라든지 씨디포 T세포라든지 씨디에잇, 어, T세포 같은 이 활성도를 높여, 높여서 몸 안에 있는 어, 단백질이 뭐 사이토카인 이런 부분들을 해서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이제 뭐 하는 형태라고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치료 대비해서 비, 비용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효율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도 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중기적으로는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런 어떤 내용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장에서는 이 부분들이 반영을 안 하는 부분들은 결과적으로는 시장에서는 간암 관련되는 어떤 병용 관련되는 어떤 엔디에이 신청의 어떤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는지만 지금 이제 주가에 이제 반영되는 어떤 흐름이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인데요. 지금 이제 이월달, 삼월달 이제 두 달 남은 기간에 항서제약과 흐름과 이 간암 관련되는 이제 엔디에이 신청의 어떤 구체적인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가 어, 또 이제 이월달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 이평선에서 이 흐름에서 어, 지지 여부가 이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이제 어떻게 될지가 또 이제 주가 흐름에서는 상당히 좀 중요한 어떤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투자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